아!
어, 이제 해봐봐.
안녕하십니까, 현태티비의 현태입니다. 오늘은 제가 헬린이 스테로이드 빨면 어떻게 될까? 라는 컨텐츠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우선 저는 헬스 시작한 지 한 이 년차 정도 된 헬린이고요. 근데 제가 요즘 들어 이제 운동도 재미가 없고 근력도 안 늘고 근육량도 안 되는 정체기가 와가지고, 아, 내 꿈은 프로 보디빌더 로니 콜먼의 꿈인데, 아, 몸이 이러니까 아, 많은 고민에 휩싸였어요. 요즘 스테로이드를 빨까 안 빨까. 근데 어차피 나중에 되면 빨 건데 미리 경험해보자. 그래서 바로 저도 이제 스테로이드를 한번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약은 디볼이라는 약인데요. 이 약은 이제 bulk up 할 때 주로 쓰는 약물로서 이 약을 먹게 될 시 어, 많은 양의 근력과 근육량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항상 이제 수분이 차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거대해질 수 있는 느낌 받을 수가 있으시고요. 그리고 또 이제 항상 느낄 수 있는 요 펌핑감이 살아, 살아 있어요. 그냥 펌핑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약을 찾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, 저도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약 보이시나요? 요 약, 이 존나 존만한 약인데 이 존만한 약이 이 거대한 몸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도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저 솔직히 제가 뭐 약 먹는다 하지만 저는 내추럴주의거든요. 상남자는 내추럴이다. 이게 저의 진리고 지조인데 요즘들은 약 쓴 새끼 너무 많아요. 또 약을 쓸 거면은 내추럴로 한 오 년, 십 년은 정점을 찍고 찍은 게 맞다고 보는데 약쟁이 새끼들 존나 이거 비겁한 새끼들이거든요. 이 새끼들은 일단 존나게 까야 돼요. 만나는 순간. 일단은 이 새끼 만나 어떻게 되냐. 안녕하세요, 약쟁이 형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면서 바로 초코실 날리는 거야 이 개새끼. 그 다음 뭐냐, 바로 씨발 안 봐 조져. 안 봐 조져 이 개새끼. 아 씨발 안 봐 개새끼 조져.
그냥 씨, 개새끼야.
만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예? 약쟁이 형님들, 저기 제가 저희 모교인데 중계전화 와보세요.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. 약쟁이도 없어요. 그날까지 현대티비는 계속됩니다.